오늘은 성경 말씀 가운데 우리 사람들을 하나의 그릇으로 비유한 말씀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한 가지는 하나님 쓰시는 그릇에 대한 내용을 본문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이 한평생 살면서 내가 어디에 무엇에 누구에게 어떤 일로 쓰임받느냐, 이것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같은 칼이라도 요리사는 아름다운 음식을 만들어냅니다. 강도의 손에는 들어가면 사람을 죽이는 살인도가 될 수도 있습니다. 약도 보약도 있고 독약이 있습니다. 또 인생이 사는데 행불행도 있고 또 웃음도 슬픔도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자기가 어떻게 선택하느냐, 또 어느 길을 자기가 가느냐에 따라서 그 결과는 자기의 인과보응의 법칙은 만고불변의 진리라는 하나님의 그 뜻에 의해서 좌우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제가 정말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하루뿐 아니라 일회용 컵같이 한 번 쓰이고 버림받는 것이 아니라 숨지는 날까지 귀하게 쓰임받기 원하시면 아멘 하십시다. 할렐루야. 오늘 성경 말씀의 가르침을 상고하면서 은혜 받고자 합니다. 여기에 가장 첫째 지적한 말씀이 있습니다. 먼저 성경 말씀을 본문을 보겠습니다. 디모데후서 2장 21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또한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자, 이게는 먼저 하나님 뭐라고 했습니까? 깨끗한 그릇이라고 했습니다. 깨끗한 그릇. 깨끗한 것을 좋아하지 않는 사람은 없습니다. 다 깨끗한 것을 좋아합니다. 그러나 또 깨끗한 것을 싫어하는 것도 있습니다. 저 지렁이 같은 거, 또 이렇게 보면은 아주 더럽고 추악한 것만 썩고 부패한 것만 좋아하는 까마귀라든지, 이 땅에 살면서 이 깨끗한 것을 좋아하는 이 마음 자체가 벌써 주님의 성품과 닮은 것입니다. 하나님은 깨끗한 것을 기뻐하시고 또 거룩한 하나님 자신을 소개했습니다. 이 깨끗하다는 말 자체가 이 거룩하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성경에 이 깨끗하다 하는 이것을 카타이로라고 하는 헬라어에는 많은 뜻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정직한 것도 그 뜻에 있습니다. 거룩하다는 뜻도 있습니다.
또 여기에는 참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또 온유하는 것, 사랑, 좋은 것에 대한 것을 여기에 전부 다 이렇게 헬라어의 카다이로라고 이렇게 통칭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본문은 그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깨끗하다 하는 것은 몸을 씻고 더러운 것이 없고 또 머리를 샴푸로 감아서 머리가 깨끗하고 막 그런 것도 깨끗한 것이요. 그래서 우리는 이 성경적인 깨끗한 것은 외모도 마찬가지고 내모도 악한 것 대신에 선한 것, 미움 대신에 사랑하는 것, 또 욕심 대신에 후한 것, 나눠주길 좋아하는 것, 또 거짓 대신에 참된 것, 이런 것이 전부 다 성경에 깨끗한 것이라고 이렇게 표현돼서 나옵니다. 하나님 그러한 마음에 깨끗한 마음, 정직한 마음, 온유한 마음, 또 겸손한 마음, 또 욕심이 없는 그런 마음, 다 이것은 하나님이 쓰시는 그릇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깨끗할수록 하나님 좋은 것을 담아줍니다. 어릴 때 무엇을 배고파서 부엌에 와서 어머니 많이 보챈 시절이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 어머니가 뭘 주고 싶은데 손이 더럽고 또 그 그릇이 막 더럽고 그런 데서는 절대 담아주지 않습니다. 손을 씻고 와 그럽니다. 그릇을 깨끗이 해가지고 오라고, 다른 그릇을 가져라고 이렇게 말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사야 66장 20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스라엘 자손이 예물을 깨끗한 그릇에 담아 여호와의 집에 드림 같이 그들이 너희 모든 형제를 나의 성산 예루살렘으로 말과 교자와 노새와 낙타와 태우다가 여호와께 예물로 드릴 것이요. 그래서 하나님께 드리는 모든 것은 사람이건 짐승이건 예물이건 그릇 자체도 깨끗한 그릇에 담아서 드린다 하면서 여기 깨끗한 것에 대해서 아주 귀중함을 말씀하셨습니다. 자, 여러분 마음도 깨끗한 마음이는 얼굴도 밝습니다. 마음이 어둡고 마음이 깨끗이 못하면 표정도 어두워지는 것입니다. 아무리 얼굴에 아름다운 걸 발라도 마음이 어두우면 그것이 형상으로 육감으로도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아름다운 얼굴로 마음을 가지고 저를 한번 쳐다봐 주십시오. 네, 보니까 다 아름다운 마음을 가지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편 18편 26절에 이 깨끗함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깨끗한 자에게는 주의 깨끗하심을 보이시며 사악한 자에게는 주의 거스림을 보이시리니 주께서 곤고한 백성은 구원하시고 교만한 눈은 낮추시리다. 여기에 하나님이 자 무엇을 좋아하신다고 해서 하나님은 깨끗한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깨끗한 자에게는 주의 깨끗하심을 보여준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안경을 썼는데 노란 안경을 쓰면 천지가 다 노랗게 보입니다. 빨간 안경을 쓰면 모든 것이 다 빨갛게 보입니다. 그래서 자기 눈의 안경이란 말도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 눈의 안경대로 판단을 하고 사람들은 잣대를 재고 이렇게 하는데, 그러나 우리는 항상 하나님이 깨끗하심 같이 우리가 깨끗한 마음을 가지면 다 모든 것을 깨끗하게 자기가 흡수하고 또 소화시킬 수가 있게 되는 것이고 오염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 얼마나 큽니까? 어린 아이가 아이들 나눠주는 것이 뭐 자가용, 빌딩, 뭐 부동산 아이들이 그렇게 나눠주는 거 아니에요. 주는 거 보면 연필 하나, 필통 하나, 먹던 과자 하나, 뭐 지금 아이들의 또 그릇이 적으니까 또 어른들도 또 학생들도 그렇습니다. 고등학생쯤 되면 뭐 선물도 좀 좋은 거 이렇게 줍니다. 뭐 컴퓨터 쓰던 거 나누어 쓰고 뭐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이제 사업가가 되면 내 그 캐딜락 쓰던 거 나 벤츠 샀는데 그거 쓰려면서 뭐 이렇게 좀 큼직한 것을 추구합니다. 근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는 것은 필통, 연필 그런 거 가지고 막 선물 준다고 미리 광고하겠습니까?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것은 측량할 수 없도록 평생을 누리도 다 누리지 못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선물을 우리에게 주시는데 누구에게 주느냐? 누구에게 준다고요? 깨끗한 그릇에 주는 거예요. 깨끗한 그릇에 하나님이 그 선물을 담아 주시는데요. 그 깨끗한 마음에는 이 생각조차 아름답고 또 깨끗한 마음 속에는 하나님이 많은 의로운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의 정서를 담아주고 또 표현을 하게 하고 또 실질적으로 거기에 노동을 투자하고 또 거기에 많은 것에 관심을 두고 시간을 투자하고 이루게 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깨끗한 생활미 우리 생활 속에 이루어지고, 또 두 번째는 하나님이 쓰시는 그릇을 여기 지정한 말이 디모데후서 2장 20절 다시 한번 더 보겠습니다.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뿐 아니라 나무 그릇과 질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나니. 자, 여기에 금그릇이 있고 다른 그릇이 쭉 있습니다. 근데 여기 내용을 자세히 보면은 이렇습니다. 금그릇 자체는 이것은 이미 이건 아예 보증수표고, 질그릇과 천이 쓰는 그릇이라도 이에서 깨끗하게 하면 금그릇 같이 귀하게 쓰임 받는다. 그래서 여기에 주어는, 강조점은 바로 뭐냐? 금그릇 같이, 금그릇이 바로 귀하게 쓰임 받는다 그 말이죠. 금그릇은 최고의 귀한 것, 그런 것을 담아놓습니다. 그는 보석 담지 않으면 아주 귀빈이 왔을 때 뭐 거기다가 차 한 잔이라도 따라주고, 또 금그릇은 집에 중에도 제일 좋은 위치에 갖다 놓지 저 쓰레기통 옆에 갖다 놓고 뭐 저 바깥에 아무데나 놓지 않습니다. 집 중에도 아주 귀한 요긴한 자리에 보관하고 마음을 또 자꾸 거기 두게 돼요. 네? 하나님은 항상 우리에게 우리 금그릇 같은 그릇에다가 무엇을 두어요? 관심을 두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관심을 받는다는 것은 축복입니다. 예? 또 자기에게 항상 기억을 해주는 분이 있으면은 그건 너무 고마운 일이에요. 근데 하나님은 금그릇 같이 됐을 때 여러분과 나에게 관심을 가져주신 사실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세상 사람 몰라줘도 하나님이 관심을 가져주면 그분은 최고의 축복받은 사람이에요. 아멘? 하나님께 관심을 갖는 사람. 그래서 사람들은 인정받기를 좋아합니다. 인정을 받지 못하면 나중에 배신하게 되고 싫어지게 되고 자동으로 그것은 인간에게 누구든지 주어진 공동 심리적인 것입니다. 그래서 관심을 가져주면 그에 대해서 고마운 생각이 있고 또 감사한 마음이 있어서 나중에는 보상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 나가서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관심을 가져다 주는 것이 어떤 그릇이냐? 금그릇 같이, 금은 그럼 어떤 것이기에 금으로 비유했을까요? 설명 안 해도 금 하면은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뭐지요? 금은 변하지 않는다. 뭐 하지 않아요? 예. 금 같은 마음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믿음도 금 같은 믿음을 가진 사람이 그 평생에 변하지 않아요. 그 우리 인간은 세 가지 마음이 참 귀한 것이 있어요. 첫째는 초심입니다. 예? 초심. 그래서 우린 초심을 버리면 안 돼요. 성경에도 보면 에베소 교회는 초심을 버렸어요. 첫사랑을 버렸다고 그랬습니다. 첫사랑, 첫 믿음, 첫 결심. 이 처음에 여러분들이 은혜 받고 주님 앞에 고백한 것이 많은데 그게 믿음이 식어지면 희미하게 사라집니다. 또 머리 기억해도 그냥 별로 마음에 자기에게 지배해 있지 않으니까 나중에는 끝에 가서는 약속을 지키지 못합니다. 그러나 초심을 버리지 않으면 반드시 성공합니다. 여러분, 여건 환경이 나빠도 나는 반드시 이 일을 하겠다 하는 마음이 있는 사람은요, 그것이 하나님의 뜻에 합하면 이루어집니다. 여러분과 내가 힘이 없어도 하나님이 그 초심을 그렇게 지켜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열심입니다. 열심. 심은 마음심자죠. 그래서 초심을 가졌으면 그에 대해서 한이 되고 원이 되는 막 정열적으로 막 목숨을 거는 결단심을 가지고 그에 노력을 하면 안 되는 것이 없습니다. 여러분, 사실 하나님은요, 여러분과 나에게 똑같은 복을 많이 이미 예비해 놓았고 주셨다는 사실 여러분 말씀 많이 들었어요. 그런데 그것이 이루어지기를 위해서는 달인처럼 막 거기에 한이 되고 원이 돼야 돼요. 따라합시다. 한이 되고 원이 되자. 그래야 성공하는 거예요. 되면 되고 안 되면 안 되고 말면 말고 하면 하고 막 이런 식으로 물에 죽이 물 탔듯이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정말 막 그것이 한이 되면 이상하게 나는 못해도 하나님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처음에는 무슨 마음? 초심. 둘째는 무슨 마음? 열심. 세 번째는 뭘까요? 뚝심입니다. 뚝심. 끝까지 버티는 마음이 있어야 돼요. 우리는 국도 진국이 있습니다. 꿀도 달지만은 로얄 젤리는 더 귀한 것입니다. 달걀도 귀하지만 노른자위는 또 더 귀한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도 진짜 쓸모있는 사람, 아, 저분이 진국이야, 진국. 그 처음에 무슨 벌인가 했습니다. 그만 좀 아주 잘 갖춰 있다는 그 말이에요. 쫙 짜여 있는 사람, 갖춰 있는 사람.
그래서 정말 우리가 이 금 같은 믿음이 얼마나 귀하냐. 금에 또 아주 귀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 금은요 잘 통합니다. 여러분, 이 전류가 제일 잘 통하는 것이 금이에요. 오늘 옆에 분하고 잘 소통이 됩니까? 온 교회가 잘 소통됩니까? 예? 여러분들은 축복받은 거예요. 예? 어떤 사람은 그 별 사람 아닌데도 그 소통이 안 되는 사람이 있어요. 죽을 때까지 소통이 안 돼. 그러니까 그 소통이 안 되니까 항상 사이즈가 적은 거예요. 하나님은요, 여러분과 나에게 무대를 주실 때 온 천하를 무대를 주신 거예요. 저는 그 말씀을 확실히 믿고, 나는 못해도 하나님이 하실 줄 믿고, 믿으니까 또 믿은 것만큼 역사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온 천하가 무대가 되는, 아이 나는 권사인데 집사인데 뭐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여기 보면 여러분 제일 또 뒤에 하나가 중요한 그릇이 있어요. 세 번째는 끝으로 불을 담은 그릇입니다. 뭐 담은 그릇? 여러분 성경에 보면요, 불을 담은 그릇이 얼마나 큰 역사가 일어난 일들이 많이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미디안 군사들이 얼마나 당시는 강했는데 그 미디안 군사를 쳐부신 자가 기드온입니다. 밀타자 가던 어떤 시골의 청년이. 그런데 이 기드온이 밀 찾아가던 농부가 승리한 비결이 있어요. 뭐냐? 하나님이 뭐 내용 쭉 다 지나서 한 가지 요긴한 것이 뭐냐? 300명만 남겨가지고 미디안 적진을 향해서 그 밤에 침투를 하는데 세 떼로 나눴는데 그들의 무기가 핵 미사일, 그리고 막 거기에 무슨 뭐 수류탄, 원자탄, 수소탄 이런 거 아니거든요. 항아리에다가 불을 담으라 그랬어요. 항아리가 무슨 힘이 있어요? 그런데 전부 다 불을 담아가지고 막 어느 사인이 내렸을 때 여기도 팍팍 막 100명, 100명 세 떼로 나누니까 여기도 막 100개가 막 폭발이 되고 저기도 저쪽에 도망쳐나니까 저기도 항아리 100개가 막 불이 팡팡 터지고 여기 터지고 결국은 자기들끼리 잠길에 일어나가지고 저들끼리 찔려 죽고 찔려 죽고 죽이고 해서 기드온 용사가 승리한 내용이 사사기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 줍니까? 여러분과 제가 질그릇 같아도 괜찮아요.
하나님의 불이 있으면 돼요. 이길 수 있습니다. 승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자꾸 사람들은 다른 사람에 있는 것이 내게 없는 것으로 부러워하고 좌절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이 다 각기 달란트를 주었어요. 그 연주할 때 보면요, 어떤 분은 트럼펫을, 어떤 분은 바이올린, 어떤 첼로, 또 어떤 분은 색소폰, 막 악기들이 다 달라요. 다른데 그 색소폰 하는 분이 트럼펫 악기 하는 사람 보고 아, 부럽다 부럽다 밤낮 그러면 자기 가장 소중한 것을 스스로 포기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남이 갖지 않는 반드시 달란트가 있어요. 하나님은 인간을 보낼 뿐 아니라 생물, 곤충 하나에도 다 지혜를 주고 삶의 욕망을 주고 또 이어나가는 번식을 주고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가 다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달란트가 뭔가, 그것을 발견한 사람은요 반드시 성공할 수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에게 하나님 달란트를 주었어요. 그것을 감사하면서 자꾸 하나님, 저에게 주신 달란트가 무엇입니까? 발견하게 해 주시옵소서, 알게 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성령과 합치면은 거기서 대폭발이 일어납니다. 제가 말씀드렸지요. 예? 후 불면 날아가는 석회가루도 H2O 물하고 섞어 놓으면 강한 콘크리트 되는 거예요. 예? 여러분, 다 부서진 녹슬어서 후 날아가는 쇳덩어리도 썩어서 날아가는 그런 쇳덩어리도 알루미늄과 합치면 큰 열을 낼 수 있는 그런 핵무기도 만드는 거예요. 3000도까지도 올라간다고 기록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누구와 합치고 누가 나와 함께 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용도가 달라집니다. 오늘 여러분과 나에게는 성령의 불이 있습니다. 성령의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있습니다. 이 능력과 합치고 이 능력과 함께 나가면 여러분들이 무엇인지 할 수 있는 대역사가 하나님께로부터 여러분에게 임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우리는 그릇입니다. 무슨 그릇이 돼야 됩니까? 우리는 다 깨끗한 그릇이 돼야 됩니다. 금그릇같이 돼야 됩니다. 불을 담은 그릇이 돼야 돼요. 아무리 금그릇이 돼도 불이 없으면 맥이 없어요.
기차도 KTX, XRT도 비행기도 배도 여러분 차 크루즈 큰 7,000명 타는 그런 배도 전부 다 불이 있으니까 물을 헤치고 나가고 공중의 공기를 헤쳐나가고 그게 다 불의 힘이에요. 오늘 우리 성도들은 성령의 불이 있으면 돼요. 하나님의 사람들은 성령의 불을 앞세우고 그것이 여러분들에게 큰 승리의 하나님 주신 선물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정말 여러분들은 귀한 그릇입니다. 얼마든지 그릇은 누구와 누구 차이 비교 또 하나님께서 편벽되게 그릇으로 쓰고 버리고 하지 않습니다. 똑같이 똑같이 여러분들에게 그릇으로 선택받았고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가능성을 주셨고 오늘도 그 은혜 가운데 살리도록 이 말씀으로 축복해 주셨습니다. 깨끗하면 됩니다. 금그릇같이 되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또 하나님 앞에 정말 이 귀한 불을 담아서 폭발시키는 대역사가 있게 해달라고 주여 사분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